안녕하세요, 우정입니다. 제 이상형은요, 테토남 그 자체였으면 좋겠어요. 오토바이를 막 이렇게 탈 것 같고 성격은 따라와! 이렇게 리드하는 그런 성격인 것 같아요. 커스텀 남친 잘 부탁드립니다.
조용히 와! 조용히 와! 조용히! 너 남친.
너무 싫어. 아, 진짜 요소 하나하나가 역겨운데? 집에.
수박 먹자, 수박 먹자.
아, 싫어요.
아! 이거 테토남, 테토남.
아, 예. 아니, 그냥 수박 파는 멕시코 사람 아니에요. 아, 근데 수박 쪼개는 건 조금 사실 조금 멋있었거든요. 아, 취소할게요.
아!
말? 첫인상이요? 짐승남을 원했는데 짐승이 <laughs> 들어와서 짐승
룩 한번 소개할 건데.
아, 예. 어머!
아,
아, 이
딸기 처리야!
머리 이제 반다나 하셨네요. 이거는 근데 괜찮아요. 이건 멋있는 것 같고 뭐라도 얹으시고 <laughs> 수염도 아까 조금 괜찮았는데 아, 이게 조금 더 나은 것 같긴 해요.
이거 쓴 게나 벗은 게나.
자기야. 아, 축축해! 이거는 뭐죠 대체? 금목걸이인 줄 알았는데
이거 어린 자전거 체인이요.
이런 거 어디서 구해왔어요? 근데 이게 상남자긴 해 사실. <laughs> 그리고 이렇게 살짝 떨어졌는데 원래 사실 그런 게 남성미의 상징이긴 하거든요.
아, 그러면 이거 뺄까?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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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, 쟤도 있잖아! 아, 쟤도 있잖아요!
숱이 많은 게 좋아, 적은 게 좋아?
아, 많은 게 나은 것 같아요, 차라리.
많은 게 많은.
자기적인 게 나은 것 같아서. 근데 제가 최근에 올데이 프로젝트 분들 사장님이 보면은 이렇게 그 속옷을 보이게 입으시면 되게 힙하고 멋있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근데 핫팬츠가 <laughs> 지금 너무 짧고 너무 도발적이거든요. 아, 저 진짜 뭐예요, 진짜! 아, 근데 무슨 느낌인지 알 것 같아서 개빡치네, 진짜. 룩은 일단 100점 중에요. 1점인데 원래 빵점이었는데 물어본 용기가 가상해서 1점을 더 드리겠습니다.
뒤에 탈래?
<laughs> 멋있어.
따라와.
<laughs>
그렇대.
괜찮은 것 같기도. 아, 이렇게 가는 건가요?
예.
아, 네.
가자, 가자. 알아, 알아,
아, 오빠 달려!
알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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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탑.
아!
햇빛 조심. 남자도 선크림 발라.
와, 아, 잠깐만.
닦아드릴까요? 싫어! 아, 싫다고! 뭐 누가 이렇게 생긴 사람 닦아주고 싶겠냐고요! 아, 진짜.
아, 이거 겨털도 떨어지고 안 되겠다. 잠깐만. 더우니까 여기서 기다려. 내가 오토바이 가져올게.
어?
바라바라 바라밤! 야, 타!
아니, 오토바이라며. 막상 멀쩡한 차 타고 온 거 봐? 나 어디 탈까? 저를 왜 뜯어대? 어, 뭐야?
일로와.
아, 왜요? 아, 멋있다. 이게, 아! 아, 자기야, 내 자리에 뭐 있어.
자기야.
자기야.
자기야, 그거 미안해.
아, 이거 뭐야, 자기야.
아, 붙여줄래?
치워줘.
완전히 넘어왔어. 바라바라 바라밤!
우와, 멋있다. <laughs> 운전도 잘해.
We going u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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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nd not in golden. 이 말에 비례베라른.
어, 멋있어, 자기. 어머.
아, 기름 없다.
어, 기름 없다고?
주유소 갈게.
아.
카드.
에?
카드 내놔.
아니, 저, 안 들고 안.
어디서 우정잉 가방.
아니, 가방이, 아니, 있긴 하네.
우정잉 가방.
아, 진짜로요? 2만 원치만 충전하세요?
잘 쓸게.
아니요, 아니요. 미친놈 아니야.
조심해, 조심해, 조심해. 넥슬라스. 조심해. 나조차도 조심해.
아, 숨을 못 쉬겠어요.
내 눈 똑바로 봐.
아, 싫어.
정이가
뭐야, 여기가 어디예요?
원데이 클래스 하고 싶다 했잖아.
어, <laughs> 오빠 복싱 할 줄 알아?
어, 선생님은 나야. 어.
싸우면 이길 수 있어?
맞짱 떠볼까?
아니, 나랑 말고 왜 나랑 뜨려고 해?
내가 이겨, 너.
아닌데? 내가 이길 것 같은데, 오빠?
한번 뜨자. 링 안으로 들어와. 어떻게 하는지 알아, 이거?
몰라. <laughs> 멋있어.
이렇게 해주면은 여기로 들어오면 돼. 조심해.
응.
이렇게 조심해. 조심해. 나 조심하라 했잖아.
미친놈이.
<laughs> 이게 글러브 끼는 이유가 뭐야?
몰라.
이게 맨손보다 안 아파.
응. 아, 진짜?
어, 하나도 안 아파. 한번 때려봐, 여기.
아, 어떻게 때려, 오빠를.
나 근데 다 피할 수 있어.
진짜로?
어, 때려봐, 때려봐, 때려봐.
그럼.
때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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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<laughs> 어떻게 때려! 어떻게 때려, 이걸!
나는 이거 눈 가려고 주먹을 다 피할 수 있어.
참, 참, 참!
어, 잠깐만.
괜찮으세요?
앞이 안 보여. 야, 이거 동체 시력 테스트인데 공을 던질 때 눈을 감으면 안 돼.
그럼 무서울 텐데, 날아가면?
아니, 절대로.
좀 까면 안 돼?
응.
내가.
<laughs> 너무 세. 너무 세.
아, 정말?
종이가, 내가 복싱장 오면 꼭 하고 싶었던 게 있어.
뭐야?
나랑 맞짱 떠줄래?
미친 새끼 아니야.
빨리 껴.
아, 껴야 돼?
응.
알깐 그거 이거 먹어?
커피템.
아, 커피.
이제 맞짱 뜨러 가자.
응, 응, 죽였어.
오케이.
아, 무서워.
자, 맞짱이다! 아! 아! 야, 한 대 맞고 시작할게.
안 돼.
오케이. 강동 스트레스 여기서 푸는 거야?
아, 미안해.
오케이, 오케이.
이제 시작이야.
가드 올려, 이렇게. 그치, 그치. 근데 가드 피해서, 아! 에이, 아, 자, 하지 마.
수영이 왔어.
하지 마. 오케이. 나 제대로 KO 시키면 퇴근 시켜줄게. 아, 자, 아, 자,
야, 이 지금 됐어요? 지금이에요? 지금이에요? 됐어요?
야, 아, 말려.
항복하라고! 항복하라고! 야! 아, 이제 퇴근할 수 있는 거죠?
밥 먹고 가. 밥 먹고 가.
아, 밥 먹고요? 아니, 오빠 분위기 좋은 곳 가자면서.
분위기 안 좋아?
아니, 그 고깃집 고기 맛있긴 한데.
닦을래?
어?
이모 이거 생으로 먹으면 안 되죠?
<laughs>
허허, 농담입니다.
진짜인 것 같은데.
오빠 구울게. 뜨겁나?
응?
아씨, 아 뜨거워.
상남자다. 오빠 다시 보여줘.
야, 고기가 아, 덥다.
어. 뭐야?
아,
잠깐만.
나 이런 거에 또 트름도 안 해.
콜라 한 캔을 원샷한 거야, 지금?
그렇지.
아니, <laughs> 아니, 좀 따가웠나 봐.
아, 눈물 나.
눈물을.
아, 정잉아, 소주 좀 하나.
응? 나 소주는 잘 못하는데?
아, 오늘 내가 가르쳐 줄게. 이모! 이모님!
어, 지금.
이모님! 이모님! 죄송합니다. 잠시만요. 이모님!
와. 멋있어.
정잉아, 한 잔은 받아, 일단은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술 잘 못하지? 짠만 해주라.
알겠어. 어. 잠깐만. 매운 건데, 그거? 오빠. <laughs> 진짜 매운 건데요?
아, 내 얼굴 빨갛나?
<laughs> 지금 관우 같아, 오빠.
아, 뜨거워. 잠깐만.
괜찮아, 오빠? 오빠 괜찮아. 오빠 멋있어. 일찍 죽겠다.
내 죽으면 내 돈 다 가져라.
개멋있어.
진짜.
네, 여기까지 커스텀 남친이었습니다. 아, 우정님 커스텀 남친 이렇게 또 출연을 해주셨는데, 아, 오늘 소감 한번.
아, 예. 아, 예. 아, 네. 뭐 어디까지가 연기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지금 어리둥절한데 오히려 아까보다 지금이 더 어색하거든요. <laughs> 지금 상태가.
<laughs> 아, 잠시만요.
아, 네네네.
아, 저 콧물 한 번만 풀게요.
아, 콧물이요? 네네. 아,
아, 그래가지고 예, 소감이.
제가 진짜 마초남, 테토남 너무 좋아하거든요.
네네.
그래서 오늘 이렇게 직접 데이트 해주시니까 다시는 그거에 대해서 원하지 않게 되었고 치료가 됐어요.
네네네. 네네.
그러니까 막 괜히 주제넘게 마초남, 테토남을 넘봤던 게 오늘 너무 재밌었습니다.
아, 혹시 10점 만점에 몇 점 정도 주실 수 있는지.
0점이요.
아까 1점이었다고 하셨는데.
그러니까 이제 시간을 보내면 보낼수록 더 안 좋아져서
다음 출연자분께 한마디를 조금 해주시.
아프다고 하세요. <laughs> 그날.
<laughs> 아프다 하지 마라니. 응? 아프다 하지 마.